등장 시 책장에서 얼굴을 내밀고 나와서 플레이어가 있는 쪽으로 다가오다가 옆으로 지나간다. 피규어가 간 쪽으로 가보면 램프가 떨어져 깨져 있는데 깨지는 소리에 이끌려간 듯. 갈비뼈가 튀어나오고 눈이 없는 대신 칠성장어를 닮은 얼굴의 괴물로 오십 번, 백 번 방에서 나타난다. 이 녀석이 등장하면 테마곡이 재생되어 나온다. 칠성장어래, 씨. 다행히 앞을 볼 수 없지만 청각과 촉감을 통해 플레이어를 감지한다. 만약 지형 뒤에 숨으려 한다면 피규어가 점프해서 지형을 뛰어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. 그러니까 이거 그 아무문 얻으려고 책장 쪽 가면은, 그러니까 거기서 일어서기만 하면은 피규어가 책장 밟고 저한테 오잖아요. 그러니까 얘한테는 이제 그 사실 지형이 필요 쓸모가 없는 거지. 지형을 뚫고 오니까. 만약 어그로 끌리거나 피규어 근처에서 숨는다면 심박수를 측정하는 미니게임이 나오고 클리어하면 피규어는 그냥 간다. 그러니까 그 미니게임이죠, 그거. 통통통 하는 거. 박자를 맞추지 못할 시 플레이어를 잡아먹어 즉사시킨다. 판정은 널널한 편이지만 가끔 나오는 연타는 상당히 어렵다. 또한 책을 얻을수록 속도가 점점 빨라진다. 나 이거 처음 알았어. 그러면 책 한 권일 때랑 책 여덟 권일 때랑은 그 리듬 게임 난이도가 아예 다른 거네? 그런가? 뭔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면 나 책 여덟 권일 때 리듬 게임을 해본 적이 있나? 그 기억이 안 나네. 자, 그 다음. 팁이라면 피규어의 이동 속도는 플레이어보다 빠르지만 바로 잡힐 정도는 아니기에 그냥 뛰어다니며 빠르게 책을 먹고 옷장으로 숨는 플레이도 가능하다. 세 번째 책을 얻기 전까지 플레이어가 빠르다. 그러나 책을 먹을수록 피규어의 속도가 빨라지므로 그냥 앉아있는 게 좋다. 이러면 왜 적어놨어? 이러면 팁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책 여덟 권이면 피규어 속도 개빨라. 슈마오야, 슈마오. 피규어가 나오는 오십 번, 백 번 방에서는 다른 괴물이 나오지 않는다. 맞아. 고로 아무리 숨어있어도 하이드에게 내쫓기지 않는다. 거의 모든 방에서 나오는 아이즈는 안 나오면서 <laughs> 잭과 티모시는 나온다. <laughs> 맞아. 잭이 나와서 문제잖아, 잭. 그러나 오십일 번 문이 열리면 하이드가 나온다. 그러니까 이 오십 번 방 문을 깨면은 그때부터 갑자기 하이드가 나오는 거지. 이래서 문을 먼저 열지 말라는 거야. 같이 나가야 돼. 음. 다만 오십 번 방에서 자물쇠를 열면 브금이 들리더니 폭주한다. 원래 시스템이 문을 연 직후 폭주하기 때문에 다 같이 나가면 정상이지만 다른 플레이어가 다 나가고 혼자만 오십 번 방에 남게 될 시 비타민을 초과한 속도로 뛰어오는 피규어를 볼 수 있다. 그래. 이래서 같이 나가야 된다고. 다 같이 나가야 돼. 또한 하이드가 나타나는 건 물론 열려있던 문이 닫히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른 사람이 문을 열 때 옆에서 다 같이 대기하는 게 좋다. Jump scare는 플레이어의 머리를 찢는 것이며 잡은 채로 얼굴과 마주보도록 들며 소리를 지른다. Jump scare가 참고로 이거죠. 갑툭튀. 하면서 저를 물어뜯는 거. 다른 애들보다 갑툭튀가 막 깜짝 놀라진 않는데 그렇지, 뒤에서 오는 그 쿵쿵 소리 때문에 무서운 거지. 자, 그 다음 또한 마른 체형과 입만 있는 모습 때문에 사람들에겐 사이렌 헤드로 불리기도 한다. 하, 그 다음 여담으로 백 번 방에서 엘리베이터 전기를 킨 뒤 기괴해진 개성이 크게 들리면서 전기실에서 시간을 많이 끌면 갑자기 폭주해 백 번 방에서 엘리베이터까지 쫓아오니 주의? 나 이거 안 겪어봤는데? 나 이거 한 번도 안 겪어봤어. 이게 있는 거야?
여기서 바로 엘리베이터로 전속력으로 뛰어야 된다. 안 그러면 즉사다. 진짜? 나 이거 실험 한번 해볼까? 전기실에서, 아, 전기실에서 시간을 많이 끌면 이거는 한번 해봐야겠다. 팬덤이긴 하지만 시크와 절친이라는 설정이 있다. 이거는 네. 외형을 자세히 보면 머리 위에 긁힌 자국이나 구멍이 들킨 뚫려 있다. 어, 진짜? 나 이거 처음 알았어. 생김새와 시각 대신 다른 감각이 발달했다는 점에서 워든과 자주 엮인다. 워든이 누구야? 어, 뭔가 좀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. 좀 흐리멍텅하게 생겼네, 둘 다. 피규어도 러쉬와 엠부시와 같은 원본 소리가 있다. 한번 들어볼까요? 아, 맞네. 맞아. 이 소리야. 이 소리 맞지? 한번 더 들어? 네, 많은 사람이 여기로 왔다 갔네. 와우, 피규어 소리. 자, 어쨌든 피규어는 이런 식이고, 피규어도 옛날 그게 있거든요. 옛날 버전 그 초기 피규어가 있는데 한번 볼까? 찾아볼까? 참고로 이제 도어즈 극초기의 피규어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뭔가 괴기하게 생겼죠? 뭐 초등학교 수업 시간 때 이제 점토로 만든 인형같이 생겼는데 <laughs> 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.